아, 추워. 여기는 파리아라는 곳이라고 하는데 전혀 계획하지 않았던 곳입니다. 어? 이거 뭐라 그랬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편육? 편육 아닌데? 뭐지? 아무튼 얘, 얘 또 먹어야 돼. 그리고 한인타운에서 산 요거랑 같이 일단 간단하게 아침을 먹고 커피 한잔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봤더니 여기 앞에 고압선이 지나가네. 아, 사람들 야속하네. 얘기 좀 해주지. 그래서 이렇게 멀리 세웠구나. 씨. 에. 완전 잘못했다. 한강이 됐네. 어떡하지? 하나 더 넣을까? 일단 맛을 보고 하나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나쁘지가 않아요. 조금 연하긴 한데 아주 맛있습니다. 히히히. 또 월마트입니다. 어제랑 다른 파리아에 있는 잠자리가 너무 불편해서 몇 개 더 아이템을 구입을 했습니다. 아, 드디어 코피가 터졌습니다. 네, 세팅하는데 한 이틀이, 만 이틀이 걸린 것 같아요. 일단 라스베가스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스베가스로 달려 달려 go go go! 어, 라스베가스까지 이제 삼십 분 남았는데요. 경고등이 또 들어왔어요. 차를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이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직 한참 여행 다녀야 되는데 저 골룸이 살 것 같은 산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Red Rock Recreational Area. <laughs> 여기 나무 한 그루 없는데 여기서 무슨 레크레이션이야. 아, 더워 죽겠어요. 죽는 줄 알았어요. 아, 네바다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 어우.
여기가 South Oak Creek이라는 trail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안 갈래요. 너무 더워. 이렇게 들어가서 뭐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어, 들어가는 걸. 여기 따라서 이렇게 해서 저기 있는 산을 이렇게 타고 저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뭐 오고 뭐 이런 거 같은데 미친 짓이죠. 지금 이제 바람이 좀 부니까 그나마 좀 시원하네. 아, 건조해, 건조해. 여기 땅 보세요. 이거 먼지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보이죠? 물기 하나도 없어. 아니, 근데 옛날에 아, 한국전쟁 이후의 사진들을 보면 우리나라도 이런 산이었어요. 나무를 부지런히 심어서 다시 녹화가 된 건데 여기는 뭐 나무 심어봐야 금방 또 죽을 거예요. 그죠? 오, 여기는 이게 선인장이네. 선인장. 어? 알로에야? 아니지? 얘네들은 약간 그거 같은데? 허브? 아시는 분은 댓글로. 이게 여러분 조슈아 트리입니다. 여러분. 맞겠지? 아, 조슈아 트리가 다른 지역에서는 자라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희귀종이라고 하네요. 여기 새끼도 있네. 여기 새끼 조슈아 트리. 어? 아니구나. 너는 선인장이니? 너가 크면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 미안해, 못 알아봐서. 너도 나 모르잖아. 야, 라스베가스 가기 힘드네요. 가다 서다 가다 서다. 뭐 일정도 없고 오라는 데도 없고 갈 곳도 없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다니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아저씨 자전거를 타고 여기를, 배낭도 없어. 어쩐 좋아. 아, 빨리 라스베가스 가야 되겠다. 일단 라스베가스에는 들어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라스베가스 공항에 있는 어, 렌트카 사무실입니다. 공항에 와야 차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나머지들은 다 그냥 branch인 것 같고. So I'm gonna drive the, the new car to the next to my old car and then move all the stuff.
Yes. Leave the old car and leave the keys in that car.
Just leave the car there and just leave.
Right there, yes. Correct. You're all set.
All right. Thank you very much. 네, 차를 바꿔준다고 합니다. 우와. 그 시거잭까지 되는, 되는 차였으면 참 좋겠는데. 아, 신나. 다행이다. 차 세차한다고. 그래서 조금 기다리다가 오래요. 저기 지금 공항에서 누가 잡혀갑니다. 아이고 무서워. 왜 항상 저렇게 수갑 차고 끌려가는 건 흑인일까요?
A few hours later.
짜자잔! 짜잔! 차가 바뀌었습니다. 파란 차에서 빨간 차로 바뀌었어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어, 똑같은 차가 아니에요. 이거는 도요타의 시에나라는 차로 바뀌었는데 시가잭이 됩니다. <laughs> 아, 충전을 이제 걱정 안 해도 되겠어요. 또 하나 좋은 소식, 게다가 하이브리드입니다. 기름값도 세이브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좀 안 좋은 거는 일본 차를 타게 됐다는 거. 진짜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다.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혼자서 무슨 레스토랑을 갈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햄버거, 칼스 주니어 햄버거 일단 먹고 오겠습니다. 근데 옛날보다 좀, 좀 어, 추워. 으슬으슬. 음, 더웠다 추웠다. 아우. 아, 지금 무료 캠핑장을 찾아 들어가고 있는데 <laughs> 나 오늘 귀신 볼 것 같아. 어떡하죠? 여기서 잘 수 있어요? 음, 여기 다 왔다고 그러는데 <laughs> 뭐가 다 왔다는 거지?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그 다음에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진짜? 일로 내려갈 수 있다고? 여기 못 가는데, 못 가, 이 새끼야.
도착했습니다.
이거 봐. Campground는 여기 더 들어가라 그러는데 어떡하지? 다행히 그 건너편에 공간이 있네요. 여기에 지금 차 옆에 한 대 서 있어요. 저 위에는 모닥불 피는 사람들이 또 있는데, 어, 저기 올라가기에는, 이 차로 올라가기에는 좀 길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차를 세우고 여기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또 고압선이 있는 건 아니겠지? 어제랑 차가 달라졌죠? <laughs> 이렇게 똑같이 꾸미는데 한 두 시간 걸린 것 같아요. 내일부터는 아침, 점심, 저녁 부실하게 먹긴 하겠지만 그래도 일단 밥부터 먹고 <laughs> 다니자. 예, 그거를 한번 실천을 해보려고 합니다. 거의 기절하기 일보 직전이라서 얼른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도 깨지 않고 그냥 쭉 잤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
하, 열한 시간을 잤습니다. 오, 잘 잤어요 아주. 어제 밤에 들어올 때는 엄청 무서웠는데 너무 좋은데요 여기? 미국에 요새 불이 많이 나잖아요. 나무들이 다 불탄 것 같습니다. 어저께 밤에 얘를 보고서 희, 흐릿하게 보였거든요. 무슨 코요테나 뭐 이런 애인 줄 알았어. <laughs> 저쪽 위에서는 어, 캠프파이어를 하고 놀고 있더라고요. 어, 우리나라는 산에 라이터도 못 갖고 들어가게 하잖아요. 취사도 안 되고. 여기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불나면 언젠가 또 자라겠지. 여기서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빨리 어, 세수도 하고 밥도 해 먹을 수 있는 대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세수도 하고 싶다. 샤워도 하고 싶고. 샤워는 오늘 밤이나 어, 내일 하는 걸로. 어제 왔던 길인데 오늘은 이제 아침을 먹으러 다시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저기 레드락 캐년에서 어제 먹다가 남긴 햄버거하고 커피를 끓여 마시고 트레킹 할 때가 있으면 좀 걸어보고, 언제나 그렇듯이 예상은 깨지라고 있는 거고 일정은 지키지 말라고 있는 거겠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가 레드락 캐년 오버룩이라는 곳인데요. 전망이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밥을 먹고 가려고요. 아, 지금 내려가지고 뭐 좀 해먹으려고 그러는데 바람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어우, 모래 폭풍이 불고 있어요. 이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불을 켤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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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지 마. 바람막이를 하나 살라 그랬는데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 바람이 안 불 때 빨리 바람 불지 마. 성공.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쓰레기통이 특이하게 생겼네. 어쨌든 밥은 먹었습니다. 어, 여기가 옛날에 스페인 사람들이 서부 개척할 때 trade를 했던 그 루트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 여기를 그냥 말 타고 먹을 것도 별로 없었을 텐데 여기를 어떻게 다녔을까? <laughs> 라스베가스까지 와가지고 왜 이상한 데 다니냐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라스베가스는 제가 여러 번 가봤어요. 도박을 못하기 때문에 별로 가봐야 재미가 없습니다. 저는 이런 데가 좋아요. 십오 달러네. 여기서 annual pass 구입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야 돼요. 여기 보니까 인, 있는 것 같아요. 팔십 불짜리가 있거든요. Good afternoon, sir. Uh, can I buy an annual pass?
What, uh, Red Rock or National Parks?
National parks.
Eighty bucks.
It just covers all the national parks and state parks.
Any federal land, not state.
Not state park?
Not state parks.
Okay.
State parks are totally different. Grand Canyon, Zion, Death Valley, here, Lake Mead.
Mm.
You just sign that.
Yeah.
There's a couple of places it doesn't work at, like Mount Rushmore.
Oh.
They don't charge you an admission fee. They charge you a parking fee.
Ah, yeah, I heard of that.
Yeah. And there you go.
Thank you very much.
Thanks a lot. Take it easy.
<laughs> 히히, 드디어 National Park annual pass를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기가 Red Rock이구나. 빨갛다 그래서 색깔이 많이 빨갛네요, 저쪽이. 오, 멋있네. 음, 여기 트레킹도 좀 할 수 있고 그런가 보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너 목소리 참 좋구, 좋구나. 팔십 불 주고선 이거를 샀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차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저기 앞에 Red Rock Canyon을 한번 trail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hours later.
예.
All right, you're committed.
Yeah, we got it. There's no going
It shows that we are not in the trail. In the middle of nowhere. You think you can't get down there? 여기부터는 사실은 꽤 험해 보이지만 갈만합니다. 아휴, 쟤네들 따라왔다가 개망했네.